스스로 혈당을 조절해주는 인공췌장, 이건 언제쯤 완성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보시는지.
<laughs> 예, 모두 뭐 당뇨병 하는 사람들의 꿈의 버전이죠, 뭐. 안녕하세요. 당뇨병학회 전임 정보이사이자 현재 교육이사인 고대 안산병원 김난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 대한당뇨병학회 정보이사를 맡고 있는 서울성모병원의 조재형입니다. 오늘 당뇨병의 정석 십만 명 구독자 달성을 기념한 특집 영상으로 당뇨병 약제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당뇨병 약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한 일곱 가지 계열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디피피포 억제제가 많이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었고, 저혈당도 없으면서 식후혈당도 잘 떨어뜨리는, 그리고 공복혈당도 좋아지면 부작용도 별로 없는 그런 약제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에스지엘티투 억제제가 나오고 또 지엘피원 수용체 작용제라는 약제가 나왔습니다. 지엘피원은 사실 아직까지는 주사제입니다. 근데 이런 약제와 에스지엘티투 억제제는 사실은 당도 잘 떨어뜨리지만 또 하나 좋은 점은 이제 체중을 많이 줄이는 걸로 되어 있어서 많이 사용이 되다가 많은 임상 연구가 이제 나오다 보니까 이런 약제들이 콩팥이 안 좋은 사람한테도 도움이 되거나 나빠지는 것을 억제하기도 하고 또 심혈관 질환을 또 보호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어서 환자의 특성에 맞추어서 가장 먼저 좀 추천되고 있는 약제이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의 약제로만 절대로 당뇨병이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치의 선생님들과 잘 상의하셔서 나의 특성에 맞는 약제를 잘 조합해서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출시될 당뇨병 약제들이 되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주사로 이십 킬로그램가 감량된다 라는 당뇨병 약제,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김나희 선생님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음. 네네. 지금 좀 전에 말씀 주신 그 지엘피원에 작용하는 약제인데요. 처음에는 당뇨병 약으로 나왔었는데 임상 연구를 해보니까 당뇨병이 아닌 사람에서는 이제 비만 치료 효과가 굉장히 탁월했습니다. 그래서 마운자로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 킬로그램 이상 이렇게 빠지는 걸로 돼 있고, 오젬픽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빠지는 걸로 되어 있고, 둘 다 이제 당뇨병 약제이기 때문에 혈당 강화 효과는 약제가 세도 당화혈색소 일 퍼센트 정도 떨어뜨리는데 이 두 약제는 한 이 퍼센트, 아주 많게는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뜨리기 때문에 살도 빼주면서 당화혈색소도 확실하게 떨어뜨려주는 아주 좋은 약제로 알려져 있어서 이런 약제가 나오면서 당뇨병의 관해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만 환자들에서는 굉장히 좋은 약제가 나오기 때문에 조절 잘 안 되는 환자분들한테는 좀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뭐 마운자로 같은 경우는 품귀 현상까지도 나타난다고 하는데 오젬픽은 올해 후반기 생각하고 있고요. 마운자로는 내년도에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조금 더 이제 기다리시면 많은 그런 혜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디지털 헬스케어와 아이티 기술이 당뇨병 치료에 활용되고 있는 사례에 대해서 한번 네, 말씀해 주세요.
사실 당뇨병이라는 거는 약제 하나로 절대로 치료가 되지 않는 생활습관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생활습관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매우 중요해서 이런 교육이 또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내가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무엇을 어떻게 먹고 있는지를 잘 관찰하고 모니터링하고 그걸 의료진하고 또 상의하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기기들이나 이런 통신 기술들이 굉장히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제 환자가 의사와 소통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내 데이터를 저장할 수도 있게 된 것이죠. 따라서 이런 디지털 헬스케어가 가장 먼저 접목된 곳도 사실 당뇨병이고, 혈당이라는 객관적인 수치를 가지고만 딱 볼 수 있기 때문에 디지털 헬스케어를 접목하기에도 가장 좋은 질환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플리케이션 앱이 많이 발전하고 있고, 환자가 거기에다가 혈당이나 혈압이나 뭐 체중을 입력할 수 있고 변화를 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런 환자들한테 좀 더 좋은 교육을 하기 위해서 좋은 교육 자료를 가져와서 의사의 어떤 행위를 함께 접목해서 환자한테 전달하는 그런 시스템도 개발이 되고 있고요. 스마트워치뿐만 아니라 수많은 기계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인슐린을 이렇게 재는 측정하는 기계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기계들이 앱과 연결되고 서버에 올라가고, 그럼 데이터가 여러 개의 데이터가 모이다 보니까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되면서 이제 또 이것을 잘 분석을 해서 또 의사나 환자한테 제공하는, 그래서 이것이 끊임없이 돌아가는 게 이런 어, 앞으로도 많이 접목돼서 활용될 만한 분야가 이런 당뇨병 분야인 것 같습니다.
저희 그러면 당뇨병 분야에서 에이아이는 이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얼핏 말씀을 주셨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것이 이제 정밀의학, 나만의 맞춤의학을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환자들의 모든 데이터, 자기의 뭐 연속혈당 데이터라든지 뭐 운동 데이터, 이런 그 생활습관 데이터들이 다 올라가 있으면 이 환자가 과연 뭐 인슐린 저항성이 잘 생길 건지, 비만이 잘 생길 건지, 아니면 당뇨병에 무슨 합병증이 잘 생길 건지, 그것을 이제 예측을 해서 거기에 맞게 미리 예방하는 치료가 가능할 수 있게 한 것이 이제 정밀의학이고요. 테크놀로지가 발전하면서 굉장히 세분화해서 맞춤 치료를 할 수 있는 날이 곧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힘드시더라도 조금 더 이제 견디시면은 좋은 날이 오실 걸로 생각합니다.
손끝에서 채혈하지 않고 혈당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많이 바라시는 것 같은데 그런 방법이 있는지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연속 혈당 측정기에 대해서는 저희 당뇨병의 정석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이나 배에 이렇게 조그마한 패치를 붙이면 그 transmitter가 있어서 저희 이제 스마트폰으로 오 분마다 연속적으로 혈당이 이제 측정이 되는 건데요. 일형 당뇨병에서는 보험이 돼서 많이 쓰고 있는데 이형 당뇨병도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한테는 이게 꼭 필수인데 아직 보험이 안 돼서 조금 가격적인 그런 좀 부담이 있긴 합니다만, 하고 나서 해보면 정말 열의 아홉은 너무나 만족을 하시면서 손 안 찔러서 좋아요. 일 번. 혈당이 계속 나오니까 그걸 보면서 내가 이렇게 혈당이 많이 올라가는지 몰랐다. 본인이 그렇게 살짝살짝씩 저혈당이 오는 걸 모르시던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새벽에 이렇게 혈당이 살짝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아, 내가 인슐린 너무 많이 막 썼고 연속 혈당 한 번에 다 해결되고, 제가 요즘에 그런 경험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혈당이라는 게 한 시간에 제일 많이 올라가잖아요. 두 시간 후 혈당을 얘기하는 게 어느 정도 안정화됐을 때 그때 이백이나 백팔십 미만으로 하라라는 건데, 환자 입장에서는 한 번도 한 시간이 딱 재본 적은 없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연속혈당을 달고 나니까 드디어 삼백, 사백이 올라온 걸 너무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막 그것 때문에 어떡하냐 그러는데 그런 것들도 또 알, 알게 되고 그것이 다시 두 시간에 안정화될 수 있다라는 것도 알게 돼서 교육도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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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도 여러 스마트워치 같은 데서 글루코 워치라고 해서 나왔었는데 그것이 한번 실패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즘 기술들이 발달해서 많은 부분 또 개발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본인의 어떤 변화를 보고자 하는 것이지 하나의 그 값 자체에 너무 또 하면 안 되고요. 혈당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니까 조만간 또 연속 혈당 중에서도 무채혈 또는 아주 작은 소량의 액체만 가지고도 잴 수 있는 기술들이 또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스스로 혈당을 조절해주는 인공췌장, 이건 언제쯤 완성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보시는지.
음. 예, 모두 뭐 당뇨병 하는 사람들의 꿈의 버전이죠. 뭐 아까 지금 말씀드린 연속혈당 측정기에서 이제 연속적으로 혈당이 측정이 되고, 그게 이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 혈당이 그럴 때 인슐린을 얼마를 넣어라, 그것이 이제 인슐린 펌프랑 연동돼서 펌프에 있는 인슐린이 이제 주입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인슐린 펌프도 이렇게 완전 자동은 아닌데 반자동 정도는 됩니다. 밤에 이제 저혈당이 있으면 저혈당을 sensing해서 펌프가 멈추지요. 혈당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다시 펌프가 on 되는 그런 모드 정도는 아직 나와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그런 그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잘 되어 있어서 한창 개발 중에 있고 이제 곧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이제 알고리즘 만들어지고 있지는 않거든요. 빨리 조금 기술력을 키워서 그 알고리즘을 빨리 만들었으면 합니다.
또 하나 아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나는 가만히 있으면 다 알아서 해주는 거는 아니고 아직까지는 내가 얼마나 당질을 먹을 것인지도 계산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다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학습도 많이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 많은 기술들이 또 접목이 될 거지만 또 하나는 뭐 단순히 운동하고 식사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스트레스라든가 수면이라든가 정신적인 부분까지도 관여하는 기계들을 인공췌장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들도 많이 있으니까 인공췌장이 나오더라도 스스로 공부를 많이 하면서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당뇨병의 이제 여러 가지 new technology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환자마다 좀 달라야 합니다. 주치 선생님이랑 잘 상의하셔서 그거를 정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고요. 이게 내가 할 일은 이제 게을리하지 않게 하셔야 되고, 저희 당뇨병의 정석은 그 어려운 길을 함께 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